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넓혀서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우리는 아무에게도 부당한 일을 한 적이 없고 아무도 망친 적이 없고 아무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 없습니다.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전에도 말하였거니와 여러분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큰 신뢰를 두고 있으며 여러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온갖 환난 가운데서도 나에게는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아멘. 우리가 또 이제 새벽 기도의 시간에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말씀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칠 장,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이제 보는데요. 바울은 계속해서 지금 이 고린도후서 말씀이 자기에 대한 오해, 또 어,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갈등, 그런 것들을 지금 편지를 통해서 호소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절 우리가 이제 보시면 여러분은 마음을 넓혀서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마음을 넓힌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계속 몇 번 나눴잖아요. 지금 이제 마음을 넓힌다는 게 이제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또 사랑하는 것이고 그 마음을 여는 것이죠. 지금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의심했습니다. 바울이 진짜 사도가 맞나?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자기만 옳다고 얘기한다. 뭐 이렇게. 자기만 잘난 거야? 뭐 자기만 그리스도인이야? 뭐 이런 거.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의 사도직을 부정했습니다. 진짜 누가 세운 거냐 말이야. 어? 자기가 그냥 세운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전체가 다 그러지 않은데 몇몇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 일들을 주장하고 또 어, 거짓 에, 이, 이 신앙이 잘못된 사람들이 또 그것을 주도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교회 전체가 어려움을 겪게 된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 어려움이 왔다는 것은 전체가 다 문제가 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몇몇 때, 몇몇 사람 때문에 또 어떠한 특정한 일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지요. 지금 여기 고린도 교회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넓혀서 우리를 좀 받아주십시오. 신뢰해 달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 그리고 바울을 받아들여 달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오해 때문에, 어떠한 사건 때문에 틀어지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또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 근데 많은 경우는 또 가짜 뉴스에 또 누가 그러더라 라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그냥 단정짓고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또 있지요. 지금 바울은 그래서 자신의 결백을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 후반, 후반을 보면, 뒤를 보면 우리는 아무에게도 부당한 일을 한 적이 없고 아무도 망친 적이 없고 아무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습니다. 세 가지를 이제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을 했다고 이제 누가 이제 계속 선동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저, 저번 교회에서 저랬더라, 저런, 절대 저렇게 했더라, 그렇게 계속 이간질하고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아무에게도 부당한 적이, 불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복음을 전하면서 또 이 다른 사람들을 뭐 상처를 주거나 망치게 하거나 어렵게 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또한 아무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다. 경제적인 것, 또 헌금을 가지고 아니면 어떤 물질적인 문제로 인해서 부당하게 이득을 취하거나 또 그걸로 자기를 위해서 쓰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번 어, 이 고린도후서 육 장 삼 절에도 내가 이 사역을 하면서 거리끼기 한 적은 없다. 단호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건 뭐예요? 감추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감추려고 해서 감춰지나요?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호한 것은 떳떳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합력해서 고린도 교회가 중요한 위치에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합력해서 같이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서로 오해하고 이런 갈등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은 서로 간의 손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분명하게 자기 입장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삼 절을 보시면요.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내가 이런 말을 쓴 것이 아닙니다. 어, 자신의 의도를 분명히 밝히죠. 그런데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삼 절 계속 보면 내가 전에도 말하였거니와 여러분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 것입니다. 바울이 이 교회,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요. 그러나 떠나면 마음도 떠나게 돼 있어요. 아무리 뭐 거기에 함께하고 뭘 해, 뭐 해도 사실 마음이 떠나, 이게 몸이 떠나면 마음도 떠나기 일수잖아요. 우리 삶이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영국에서 뭐 어떻게 막 해도 어? 떠나게 되면 조금은 소홀해지는 것이 뭐 어쩔 수 없죠. 왜냐면 거기에 또 삶도 있고 거기에 또 집중해야 될 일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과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고 또 이 마음 아파하고 또 이들이 기뻐하면 기쁜 일이 일어나면 누구보다도 기뻐하고, 이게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이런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교회로만 본 게 아니에요. 이 교회를 같이 선교 파트너, 또 하나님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동역자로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할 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는 그런 관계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만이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신실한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 교회들도 우리 같이 협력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그 일들을 하는 거예요. 뭐 어느 교회는 저렇다 말할 것도 없고요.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위에서 또 거기도 기도해주고요. 또 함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기뻐하고 그 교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기뻐한 일들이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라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격려하는 거예요. 높여주는 거예요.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거죠. 지금 바울도 계속해서 그 일들을 지금 교회에 요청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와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운명이 같이 묶여 있다. 이 정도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당신들이 아파하면 나는 더 나도 아픕니다. 당신들이 기뻐합니까? 그럼 나도 그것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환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세워진 교회들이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는 그 증거들을 어, 이 맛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죽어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그런 관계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에요. 함께 그 길을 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만 뭐 올곧게가 아니에요. 나만 뭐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누군가 아파하면 같이 아파하고, 또 누군가 그 문 때문에 고민하면 같이 고민하고, 이게 신앙 공동체죠. 사 절을 보시면 나는 여러분에게 큰 신뢰를 두고 있으며 여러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신뢰한다. 근데 큰 신뢰라 그랬어요. 바울, 고린도 교회 보면 우리가 고린도 전서 말씀을 나눌 때도 봤잖아요. 그 안에 파당이 일어나서 분열이 있고, 또 음행한 일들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은사를 받은 사람이 많았지만 그것을 잘못 또 사용해서 시끄러운 교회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요, 참 골치 아픈 교회예요. 문제도 많고 시끄러운 교회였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왜 이 교회를 큰 신뢰를 내가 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까? 사람들을 본 게 아니에요. 거기 시끄러운 문제를 본 게 아니라 하나님께 세우신 교회잖아요. 그 교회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어서 세우신 거라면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거기에 큰 시끄러움이 있든지 갈등이 있든지 뭐가 있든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하실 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사람을 보면 신뢰가 안 되죠. 사람을 보면 문, 문제만 있으니 그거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바라보니까 기대가 되는 것이고 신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 절의 끝에 여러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무슨 대단한 어떤 일들을 행했기 때문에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문제를 보면서도 뭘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베풀으신 은혜를 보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이, 이 성숙한 사람의 시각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성숙하지 않으면요, 문제만 봐요. 아유, 저 문제가 있네, 저러네, 이러네 하면서 어, 마음도 뭐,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걸 가지고 뭐 저렇네, 어제 비판하고 뭐 이런 것. 그게 아니라 고린, 이 바울은 문제가 있긴 분명하죠. 고린도 교회에 여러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약함을 보면서도 하나님 주님의 그 약함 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왜 모두에게, 우리 모두는 약점이 왜 있죠? 다 있죠. 저도 약점이 있고 모두가 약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가 없다고 착각하는 것뿐이지 다 부족한 모습들이 있어요. 대단한 것 같고 대단한 신앙인 것 같지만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일들은요, 약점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있는 강점이 있어요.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일하셔요. 그걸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을 신뢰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무슨 대단해서 신뢰하는 게 아니에요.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랑스러운 거예요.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형편없지만 그런 나를 또 하나님은 오늘도 붙잡아 주셔서 사명 감당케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바울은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이틀 남았어요. 오늘하고 내일 이천이십 년도 이러한 시각으로 또 이 시대에 귀한 사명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그냥 귀에 듣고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열매 맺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